오늘 이 자리를 빌어 후원의 손길을 보내주신 수많은 후원자분들과 기업인들 그리고 관계기관 여러분들은 물론 강원도 내 북한 이탈 주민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불철주야 하시는 강원 북부 하나센터 고광만 운영위원장님 이하 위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후원자 여러분, 오늘 강원 북부 북한 이탈 주민 후원을 위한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귀한 시간을 내주신 신경우 교육감님, 김진호 시의회 의장님, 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과제이며 또한 우리 사회가 함께 책임져야 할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북한 이탈 주민 여러분이 강원특별자치도에서 새로운 희망을 품고
박수와 함성 소리로 인해서 아마 우리 북한 이탈 주민분들과 강원특별자치도민들이 함께 멋진 삶을 상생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심으로 함께.
잘 찍으세요.
네, 잘 찍었어요. 네.
하나는 스페인 노래, 킨세라.
어우.
네. 오래간만에 뵈어요. 반갑습니다.
멋진 공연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